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아홉 살 결혼 일 년차 새댁이에요. 저도 이렇게 사연 한번 보내봅니다. 매번 듣기만 하면서 정말 저런 일도 있구나 하면서 감탄할 때가 많아요. 사실 제 이야기가 여기 올라온 다른 사연들에 비하면 조족지혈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눠보고 싶은 이야기라 용기 내서 이렇게 사연 한번 적어봤어요. 남편하고는 여덟 살 차이가 납니다. 요즘 신혼부부치고 나이차가 조금 많이 나는 편이죠. 신랑하고는 오 년 정도로 꽤 오랜 기간 연애를 했습니다. 연애 초반에는 신랑의 나이가 서른한 살로 여전히 나이 차이는 있었지만 사회적으로는 많은 편이 아니었어요. 신랑이 워낙 젊게 사는 사람이기도 하고 장난기도 많은 편이라 세대 차이 같은 거는 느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연애 초기에는 결혼을 전제로 만났다기보다는 그냥 서로가 좋아서 시작한 연애였습니다. 그런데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신랑은 사이 좋아 보이는 커플들을 보면 저 사람들은 결혼을 한 사람들일까? 라고 물으며 결혼에 대한 의지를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프로포즈는 받지 못했지만 그런 신랑의 모습에 저도 스물일곱이면 슬슬 결혼 생각도 해야 할 나이였으니 이 남자라면 평생을 같이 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게 되어서 저희는 연애 삼 년 차부터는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봐도 신랑만한 남자가 없다고 생각하기도 했고 만나온 기간이 길어서 그랬나 정도 많이 들었으니까요. 결혼을 전제로 만남을 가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양가 부모님하고도 얼굴을 트게 되었어요. 상견례 날이 잡히기 전까지 양가 부모님들끼리 만난 적은 없지만 신랑과 저는 양가 부모님들하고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친정은 지방이라 그렇게 자주 찾아뵙지는 못했지만 시댁은 비교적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그만큼 자주 찾아뵈었습니다. 신랑의 장난기를 그대로 물려주신 것만 같은 재미있고 위트 있으신 시아버지와 조용하시지만 시원시원하게 할 말 다 하시는 시어머니가 저는 정말 좋았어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그렇다 할 큰 문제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제 주변에서 난리였어요. 신혼집을 시댁에서 가까운 곳으로 잡게 되었거든요. 친정 부모님도 그렇고 제 주변 직장 선배며 친구들까지 그곳만큼은 피하라고 했는데 저는 아니라고 우리 시부모님들은 굉장히 좋은 분이시라 설명하며 제 귀를 닫고 듣지를 않았어요. 신랑의 나이도 있고 해서 이세 계획이 급하게 있었기 때문에 아이가 생기면 케어를 해주신다는 시어머니의 말씀 아래 주변의 만류에도 신혼집은 시댁 근처로 잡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결혼 준비는 순탄키만 했고 적당한 전셋집에 적당한 혼수, 예단까지 아무 일도 없이 조용히 전부 넘어갔습니다. 신혼집 정리하는 것도 시가에서 많이 도와주셨고요. 결혼 전에는 남편이 홍기 다 놓쳐가는 걸 구제해줬다며 우리 며느리, 우리 며느리 하시면서 저에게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실 것 마냥 행동하셨던 시부모님이 변하신 건 결혼한 직후부터였습니다. 막상 결혼을 하고 보니 주변 말을 들을 거라는 후회가 막심했어요. 제가 제 고집으로 내린 결정이었으니 어디 가서 말은 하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희 집에 자주 찾아오셨어요. 집안일을 거들어 주시기는 했지만 매번 조곤조곤하신 말투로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하시는데 어떻게 제가 대들을 수도 없고 참 힘들더라고요.
특히나 손빨래를 고집하시는 부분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결혼 전에는 항상 집도 깔끔하게 정리돼 있고 빨래도 손빨래로만 하신다는 말에 참 대단하시다고만 생각했는데 막상 제가 하려니 아주 죽을 맛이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언제 찾아오실 줄을 모르니 일부러 빨래를 저녁 늦게 해볼까 싶어서 모아놓으면 어김없이 전부 꺼내오셔서 같이 손빨래를 도와주시고 아침 일찍부터 세탁기를 돌리고 있다가 그걸 들키는 날에는 한참 동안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들어야 했어요. 이럴 거면 혼수로 세탁기는 왜 샀는가 싶고. 하지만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서 손에 익게 되니 별거 아니더라고요. 신랑이 퇴근하고 나면 양말이나 수건 같은 것들은 직접 빨라고 시키니 다음날에 빨래거리도 별로 없고 이불이라든지 큰 빨래 같은 건 일부러 하지 않고 남겨두면 시어머니가 오시는 날에는 도와주시기 때문에 오히려 그 점을 이용했어요. 하루는 욕조에서 같이 이불을 밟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저에게 먼저 어떻게 너네는 올 때마다 이불 빨래가 있냐며 이제 힘들어서 이불 빨래는 못 도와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 요즘 세탁기가 얼마나 잘 나오는데요. 결혼할 때 산 게 최신형 모델이라 참 좋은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빨래는 세탁기로 할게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잠깐 고민하시더니 금세 포기하시더라고요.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듯한 눈치셨지만 저는 이제 빨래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져서 너무 좋았어요. 나름대로 불편한 상황을 재치있게 넘어가고 있는 와중에 저를 가장 서운하게 만드는 것은 따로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자주 찾아오시는 만큼 저희도 시댁에 자주 방문을 했어야 했습니다. 결혼 전에는 술 드실 때마다 말씀이 많으신데다가 재밌기까지 하셔서 그 모습이 유쾌하다고만 생각했던 시아버지의 그 모습은 변함이 없으셨어요. 단지 술 마시는 날이 너무 잦으신 게 문제였어요. 거기서 끝나면 다행인데 늘 술만 드시면 신랑에게 전화를 걸어 술 심부름을 시킨다던가 우리 부부를 불러 집에 와서 같이 한잔하고 가라고 자주 저희를 부르셨습니다. 시아버지가 또 그냥은 술을 드시는 분이 아니셨기 때문에 항상 술자리는 진수성찬이었어요. 처음엔 가는 게 귀찮고 부담스러웠지만 이것도 적응이 되니까 남은 음식도 잔뜩 싸오고 그러는 김에 시가의 냉장고까지 털어서 오면서 나름대로 실속도 챙겼죠. 저는 전 나름대로 불편했던 점들을 좋은 게 좋은 거라는 마음으로 나름 재치있게 풀어나가고 있다는 생각을 했는데 시어머니는 저의 그런 점이 얄미웠던 건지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제가 아이를 가질 계획에 결혼 후에는 술을 입에도 가져다 대지 않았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런 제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저희가 시댁에 찾아간 날이면 저를 따로 식탁으로 부르셨어요. 남편하고 시아버지는 거하게 차려진 술상에서 술을 주거니 받거니 하고 계시는 동안 저는 시어머니와 식탁에 마주보고 앉아 따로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우리는 술도 안 먹으니까 이거나 먹자고 하면서 따로 식사를 준비하셨더라고요. 그런데 식탁 위에는 누가 봐도 전날 드시던 음식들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어떤 날에는 아예 대놓고 이건 어제 한 거라고 먹어도 괜찮은 거라고 하시면서 저에게 잔반 처리를 계속해서 시키셨어요. 남편은 이따금씩 제 눈치를 보면서 술 마시다 말고 식탁에 기웃대면서 저에게 와서는 자기야, 뭐 먹어? 하면서 제가 먹고 있는 잔반들을 쓱 보고는 맛있어 보인다고 말하고 한 입씩 바꿔 먹겠냐며 제 밥그릇에 한 움큼 덜어주고 가거나 아예 그릇째로 들고 와서 제 입에 넣어주기도 했어요.
시어머니는 완전 세모눈을 떠서 그런 저희를 노려보셨는데 그러면 제가 어머님 아직 저희 신혼이잖아요 하면서 너스레를 떨었죠. 그 모습에 분해하시는 듯한 시어머니 반응을 보니 이건 이제는 시어머니와 저 사이에 남들은 눈치채지 못하는 작은 기싸움 같은 걸로 변해 있었습니다. 대놓고 나쁜 시어머니 역할은 신랑이 항상 제 편을 들어주니 못하시는 것 같았고 사사건건이 아주 작은 일들만 가지고 트집을 잡으셨어요. 신랑도 이 상황을 알고 있기는 했지만 괜히 자기가 껴들어서 시어머니와 제 사이가 나빠지는 것도 원치 않았고 저도 그 심정이 이해가 되어서 신랑에게는 별다른 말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지난 추석이었어요. 시국이 그렇다 보니 온 가족이 모이기는 힘들 것 같아서 저희는 먼저 친정을 방문했어요. 친정은 거리도 있고 한데다가 아주버님네가 먼저 방문하시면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친정에서 이틀을 보내고 집에 돌아와 짐을 풀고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댁에서 시간을 보내고 저녁 식사 시간이 되니 명색이 명절이라고 전날에 이것저것 준비하셨더라고요. 갈비찜에 잡채에 맛있는 음식들이 많았지만 저는 대번에 이 음식이 저를 위한 게 아니란 걸 눈치챌 수 있었어요. 갈비찜이며 전이며 하는 것들은 전부 매번 시아버지와 남편 둘이서 술을 대작하는 상 위로 차려지기 시작했고 시어머니는 냉장고에서 밑반찬들을 꺼내와서 따로 식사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언젠가 제가 고등어만큼은 특유의 그 비린내 때문에 잘 못 먹는다고 했는데 의도하셨는지 그날따라 우연히 겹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제 아주버님 내가 먹다가 남은 건데 버리긴 아까워서 그러니 같이 먹자꾸나 하시면서 고등어구이를 떡하니 식탁 위에 올리시더라고요. 전자레인지로 대충 데워서 말라 비틀어지기는 더 말라 비틀어져 있고 비린내까지 올라오는 고등어구이를 보고 있으니 저녁 먹을 마음까지 다 달아나는 것 같았어요. 심지어 반 정도는 이미 다 먹은 상태고 깍두기 국물인지 뭔지 모를 김치 국물 같은 게 살코기에 떡하니 묻어서 같이 말라붙어 있더라고요. 그래도 시어머니가 솜씨가 좋으셔서 밑반찬하고 밥을 먹어도 꽤나 괜찮은 식사였기 때문에 되도록 고등어를 피해가면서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보고 왜 이렇게 깨작깨작 먹냐면서 이것도 먹어보라고 하면서 그 비린내 나는 고등어를 제 밥 위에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이거 상한 것 같다고 비린내가 너무 심하게 나서 못 먹겠다고 하니 이렇게 맛만 좋은데 어디가 상했느냐며 계속해서 살을 발라서 제 밥 위에 올려주시는데 먹기 싫었지만 최대한 표정 관리하면서 전부 먹었습니다. 일부러 시어머니한테 대들면서까지 일을 크게 만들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억지로 꾸역꾸역 밥을 밀어넣고 뒷정리를 도와드린 뒤에 자고 가라고 준비해두신 손님방으로 들어갔어요. 저녁도 부실하게 먹으니 속상하기도 하고 서럽더라고요. 기분 전환이라도 할 겸 친정에서 돌아오는 길에 차 안에서 군것질 하려고 가져왔던 초콜릿을 꺼냈어요. 밥을 부실하게 먹어서 그런가? 허겁지겁 먹다 보니까 이불 위에 흘린 것도 모르고 먹었네요. 그런데 바닥이 따뜻해서 그런가 흘렸던 초콜릿이 이불 위에서 금세 녹아버리더라고요.
이불이 더러워져서 어쩌지 하는 생각도 들고 집에 갈 때까지 들키지 말아야지 시어머니 혼자서 손빨래를 하실 텐데 하는 생각도 들어서 어떻게 해야 하나 허둥지둥하고 있는데 씻고 방으로 들어온 신랑이 그런 제 모습을 보고는 장난기가 발동해 한마디 하더라고요. 밥도 부실하게 먹더니 이불 위에다가 똥까지 지린 거냐면서요. 안 그래도 서운한 와중에 그런 농담까지 들으니 기분이 좋지는 않았는데 그 말을 들으니까 갑자기 번뜩하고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다음날 새벽 제 혼신을 다한 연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양손으로 배를 부여잡고 얼굴을 있는 대로 찡그려서는 화장실로 향했어요. 일부러 자고 있는 신랑을 어두워서 못 본 척 발로 툭 건드려 잠에서 깨게 만들고 주머니에는 핸드폰까지 챙겨서 최대한 시간을 끌다가 나왔습니다. 신랑이 화장실에서 오래 있다가 나온 저를 보고 걱정하듯이 저에게 괜찮냐고 물어봤어요. 처음에는 그냥 속이 안 좋은 것 같다고 하고 괜찮다고 했지요. 하지만 그렇게 화장실을 들락날락 하기를 열두 번도 더 하고 나니 그제서야 남편도 뭔가 잘못됐다는 걸 눈치챘나 봐요. 진짜 괜찮은 거 맞냐고 물어보는 말에 본격적으로 연기를 시작했어요. 어제 저녁에 고등어 이야기를 꺼내면서 아무래도 그게 잘못된 것 같다 하면서 배가 너무 아프다고 했어요. 신랑은 제 말을 듣더니 방문을 열고 나가서 시어머니와 한판 붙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도 제가 남는 음식 먹는 걸로 서운한 적이 많았지만 내색 한번 한 적이 없는데 이제는 하다못해 줄 게 없어서 상한 음식을 먹었냐고 호통을 치더라고요. 이쯤 되니 상황을 지켜보기만 하시던 시아버지도 옆에서 거들기 시작했어요. 그게 뭐 아깝다고 음식물 쓰레기를 애한테 줘서 아프게 만드냐고 같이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돌발 상황에 어쩔 줄을 몰라 하시고 있고 제 눈치만 슬슬 보고 계셨어요. 아무래도 그 상황에서 제가 어제 먹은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고 말해주기를 바라셨나 봐요. 하지만 그렇게는 할 수 없었죠. 왜냐하면 전날까지 지내고 온 게 친정이었는데 친정에서 저한테 상한 음식을 먹었을 리가 없잖아요. 처음엔 연기였는데 두 사람이 갑자기 제 편이 되어서 시어머니를 몰아세우니 제가 연기에 소질이 있던 건지 아니면 그동안 쌓인 게 많았는지 거기서 갑자기 눈물이 저도 모르게 뚝뚝 떨어졌어요. 저도 입을 열어 시어머니께 어머니, 왜 저한테만 전날 먹고 남은 음식 주세요. 제가 미우세요. 저도 갈비찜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러면서 엉엉 울었죠. 그 와중에 있지도 않고 울다 말고 화장실로 다시 달려 들어갔습니다. 화장실 안에서 상황을 듣고 있자니 시어머니가 두 사람 앞에 쩔쩔 매시면서 그게 잘못될 리가 없는데 하고 계시고 시아버지는 애가 저 지경이 됐는데 잘못될 리가 없긴 뭐가 없냐면서 그동안도 너무했다고 신랑이 친정 가서 잔밥 먹고 돌아오면 너는 그게 기분이 좋겠냐면서 시어머니를 계속 몰아붙이시더라고요. 신랑이 병원 데려간다고 저를 데리고 나와 차에 탔는데 병원 쪽으로 가다 말고 신랑에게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다고 집에 가서 쉬고 싶다고 하고 집에 가서 두 다리 쭉 뻗고 아주 꿀잠 잤어요.
추석 이후로는 시어머니가 집에 오신다거나 시아버지가 따로 부르신다던가 하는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방해받지 않고 오롯이 둘만의 시간을 보내니 이제 진짜 신혼생활을 하는 것 같고 너무 좋았습니다. 엊그저께 신정날 따로 연락은 없으셨지만 이번엔 저희가 먼저 시댁으로 찾아뵈었어요. 식사 준비도 도와드리고 저는 자연스럽게 식탁에 앉았는데 시어머니가 아가 이쪽으로 오너라 하면서 웬일로 새 음식 차려놓은 자리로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시댁 식구와 마주 앉아 밥을 먹고 있는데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사과하셨어요. 사사건건이 시어머니 이겨먹으려는 제가 괘씸해서 그랬다는 뼈 있는 말을 빼놓지는 않으셨지만 자기도 말로 하면 될 것을 유치하게 먹는 것 가지고 그랬다고 저에게 먼저 사과하시더라고요. 저도 시어머니께 제가 져드렸어도 됐는데 제 신보가 너무 고약했다고 같이 사과드리고 그렇게 훈훈하게 새해를 맞이했답니다. 다른 사연들을 듣다 보면 아주 집안을 풍비박산을 내버렸는데 저는 그럴 용기도 없고 애초에 그렇게 해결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이제 화목해진 저희 가족에게 앞으로 무궁한 안녕과 번영이 있기를 기도하면서 사연 들어주신 모든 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